네, 안녕하세요. 물뿜는 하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전기 실기 중에서 그 지난주에 있었던 그 21년도 4회차 그 시험 중에서 좀 생소했던 문제들을 하나씩 오늘부터 강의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감지기 배선공사 중에서 부싱 및 로크너트 구하기 문제가 있었어요. 그래서 한번 이 평면도, 자탄 평면도를 보면서 한번 부싱 및 로크너트 한번 수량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량 계산하기 전에 일단 부싱 및 로크너트가 뭔지를 알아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었어요. 그래서 부싱과 로크너트가 뭔지 알아볼게요. 부싱은 관, 전선, 그러니까 우리는 전기이기 때문에 전기 전선관 끝에 두어 전선의 인입 인출 시 전선을 보호한다. 그러니까 전선의 피복이 까지는 걸 이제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게 부싱이에요. 그러니까 배관이 아니라 저희는 전기의 전선관이잖아요. 그 전기 전선관 끝에 두어서 전선의 인입과 인출 시 전선을 보호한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이 보시면 전선이 이렇게 있어요. 전선관이 이렇게 있어요. 전선관 안에 이제 이 전선이 있죠. 그래서 보시면은 관 끝에, 관의 끝에, 관 끝이라는 게 이 사각 박스에 연결되는 이 지점은 어쨌든 이 관 끝이잖아요. 그래서 관 끝이 이쪽이고 전선 인입, 전선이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이 사각 박스 기준으로 왼쪽으로 보면은 전선이 들어왔다가 들어와서 감지기를 거쳐서 나가잖아요. 인출시 이쪽에 있는 전선을 보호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게 부싱이다. 부싱, 이 빨간색에 있는 부분이 부싱이에요. 부싱. 부싱의 역할은 관 끝에 둬서 전선의 인입과 들어오고 나갈 때 전선을 보호한다. 피복이 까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한다. 그리고 로크너트가 있는데 로크너트는 LOCK, lock nut라고 해서 이 부싱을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lock nut입니다. 근데 락너트는 사각박스 기준으로 안쪽과 바깥쪽에 두 개씩 설치를 합니다. 그러니까 부싱 한 개당 락너트는 두 개예요. 인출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 부싱을 조여주는 역할을 하는 게 락너트 두 개가 안쪽과 바깥쪽에 두 개가 설치가 됩니다. 이해하셨죠? 그래서 부싱 한 개당 락너트는 두 개가 설치된다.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면은 문제 푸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왼쪽에 이제 그 자동화 탐지 설비 이제 감지기에 대한 평면도를 하나 그려왔는데, 발신기가 있고, 그 다음에 연기 감지기, 그 다음에 정오식 스포트형, 차동식, 그 다음에 보상식 스포트형 이렇게 그려왔습니다. 일단은 부싱 개수부터 구해보면은 일단은 전선의 인입 인출 시 이제 부싱은 다 설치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 발신기를 기준으로 이제 인출 시 한 개, 그 다음에 인입 시 1개, 2개, 그 다음에 다시 나갈 때 3개, 4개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4개, 14개 부싱이 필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접점마다 들어가고 나오는 곳곳마다 다 부싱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로크너트는 몇 개가 필요하다? 부싱 곱하기 2, 그래서 28개가 로크너트는 필요하다. 그리고 이번 시험에 이 감지기 도시기호가 출제됐어요. 그래서 이 감지기 종류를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됐습니다. 그래서 정원식 스포트형, 그 다음에 짝대기 하나, 차동식 스포트형, 그 다음에 짝대기 2개, 보상식 스포트형, 이 감지기 명칭을 쓰는 문제가 출제됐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 감지기의 도시기호를 몰랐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감점 됐겠죠. 그 다음에 S는 뭐예요? 스모크, 연기 감지기죠. 그래서 감지기 도시기호랑 부싱과 로크너트 수량 구하는 문제, 그 다음에 마지막이 가닥수 구하는 문제가 출제됐을 거예요. 근데 자탄 가닥수는 정말 쉽죠. 그래서 그 세트해서 아마 8점인가 출제됐던 것 같은데, 아마 이제 첫 번째 문제부터 이 부싱과 로크너트 수량 구하는 문제를 물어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당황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부싱과 로크너트는 구하는데 되게 어렵지 않다. 그 역할만 알면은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부싱은 그 인입 인출 시 다 필요하다. 이유는 그 보호하기 위해서, 전선을 보호하기 위해서, 전선 피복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부싱이 필요하고, 그 다음에 이 부싱을 고정시켜주는 로크너트는 부싱 한 개당 두 개가 필요하다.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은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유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